안녕하세요, 손태진 팬 여러분. 손태진에 대한 최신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손태진은 불타의 우승자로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지만 아직 광고 계약을 맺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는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의 그의 위치와는 별개의 문제로 그의 재능과 인기는 여전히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최근 보도에 따르면 손태진은 탑 칠 멤버들 중 인기가 가장 적은 멤버로 평가되고 있으며 주로 MBN에서 주최하는 소규모 쇼에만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손태진의 재능을 반영하지 않으며 그는 여전히 많은 팬들의 사랑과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손태진은 불타는 트롯맨의 경연에서 높은 성적을 거두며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의 무대는 네이버 티비 홈페이지에서 조회수가 많은 영상 중 하나로 기록되어 있으며 이는 그의 무대가 얼마나 대단한지를 보여줍니다. 비록 손태진이 아직 큰 광고 계약을 맺지 못했지만 그의 실력과 매력은 여전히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팬들은 손태진이 앞으로 더 많은 기회를 얻고 그의 재능을 보여줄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손태진의 무대는 그의 감성과 재능을 표현하는 중요한 플랫폼이 되고 있으며 그의 팬들은 계속해서 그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손태진은 자신의 음악적 재능과 매력을 통해 한국 음악 산업에서 더 큰 영향력을 발휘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팬 여러분의 지속적인 사랑과 지지를 부탁드립니다. 다음 소식에서 또 만나요.